여러분, 혹시 오늘 아침 평소와 다른 미묘한 몸의 신호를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젓가락을 들다 손이 덜컥거리고 계단을 오르다 한쪽 다리가 휘청거리는 경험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지만 제가 20년 동안 뵙던 환자분들 중 뇌졸중 전조를 무시하고 큰일을 겪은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목 부위의 신호는 더욱 중요합니다. 60대 이상이시라면 더 주목하세요. 뇌졸중, 이 두려운 병은 사망보다 후유증이 무섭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에게 짐이 되고 스스로 생활하기 힘들어지는 비참한 현실이죠. 63세 박영수 씨는 아침에 칫솔을 떨어뜨리는 작은 신호를 무시했다가 결국 뇌경색으로 쓰러져 지금도 한쪽 팔다리를 제대로 쓸 수 없습니다. 만약 그때 그 신호의 의미를 아셨더라면 그의 삶은 달라졌을 겁니다. 이 내용을 끝까지 확인하지 않으시면 평생 후회할지 모릅니다. 대한뇌졸중학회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선 5분마다 한 명씩 뇌졸중으로 쓰러지고 그 절반은 심각한 후유증을 안고 삽니다. 뇌졸중 환자의 70% 이상이 발병 전 전조 증상을 경험했지만 대부분 간과했죠. 지금 건강을 등한시한다면 미래에 엄청난 병원비와 고통으로 대가를 치를 겁니다. 오늘 흘려듣는 이 정보가 10년 뒤 당신의 병원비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을 뼈저리게 명심하세요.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이런 무시무시한 뇌졸중 위험을 집에서 단 3분 만에 아주 간단히 확인할 방법이 있습니다. 병원에 갈 필요도 비싼 검사 비용을 낼 필요도 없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고 사랑하는 가족에게 짐이 되지 않도록 돕는 결정적인 열쇠가 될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그 핵심 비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우리가 뇌졸중을 그저 중풍이라는 이름으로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사망률 4위라는 통계만으로는 이 병의 진짜 무서움을 다 알 수 없어요. 제가 지난 20년 동안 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절실히 깨달은 건 뇌졸중은 한 사람의 인생뿐 아니라 그 가족의 삶까지 송두리째 바꿔 놓는다는 겁니다. 60세 김영희 어르신은 평생 자식들 걱정 없이 사셨는데 뇌졸중 후유증으로 거동이 어려워지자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 것 같아 미안하다며 눈물 흘리시던 모습이 아직도 제 눈에 선합니다.
사랑하는 자녀가 직장을 그만두고 간병에 매달리거나 병원비와 간병비로 집안 경제가 흔들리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뇌졸중은 단순히 아픈 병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것을 파괴할 수 있는 침묵의 살인자나 다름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실 이보다 더 놀라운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바로 미니 뇌졸중이라고 불리는 일과성 뇌허혈 발작, 즉 TIA입니다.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잠깐 막혔다가 저절로 뚫리는 현상인데요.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말이 어눌해지는 등의 증상이 나타났다가 5분에서 10분 만에 감쪽같이 사라지기 때문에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왜 자꾸 이 이야기를 반복하는지 아시겠어요? 이 미니 뇌졸중을 놓치면 진짜 뇌졸중이 찾아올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신경과 김범준 교수팀의 2019년 연구에 따르면 일과성 뇌허혈 발작을 경험한 사람 중 20%가 3개월 이내에 실제 뇌졸중으로 쓰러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절반은 고작 48시간 안에 발생한다고 하니 얼마나 위험한 신호인지 감이 오시죠? 이런 상황에서 괜찮겠지 하는 생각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후회를 낳을 겁니다. 뇌졸중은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그 전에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알아채고 즉시 대응하는 것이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러니 이 정보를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만약 이 내용을 흘려듣는다면 당신은 지금 삶과 죽음의 경계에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는 뇌졸중이 보내는 구체적인 위험 신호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신호들을 정확히 알아야만 우리가 다음에 배울 자가 진단법의 중요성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첫걸음, 바로 이 위험 신호들을 인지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하나라도 놓치지 마세요. 세 번째로 여러분과 함께 깊이 들여다볼 내용은 바로 우리 목에 자리한 경동맥의 중요성입니다. 경동맥은 심장에서 뇌로 깨끗한 피를 쉼없이 공급하는 마치 뇌 건강의 고속도로와도 같아요. 뇌로 가는 전체 혈액의 무려 80%를 이 경동맥이 책임지고 있습니다. 좌우 양쪽에 하나씩 자리 잡고 있어서 한쪽 경동맥에 문제가 생기면 그 반대편 뇌 기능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의 혈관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노화됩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에 녹이 슬고 찌꺼기가 쌓이듯이 혈관벽에도 콜레스테롤과 노폐물이 침착되면서 점점 좁아지거나 딱딱해지는데 이것을 바로 동맥경화라고 합니다.
경동맥의 동맥경화가 심해져 혈관이 좁아지는 것을 경동맥 협착증이라고 부르는데, 이 협착증이 바로 뇌경색의 가장 무서운 원인 중 하나입니다. 뇌졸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는 것을 아실 거예요. 뇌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뇌경색과 뇌혈관이 터져서 생기는 뇌출혈이죠. 뇌경색은 마치 논밭에 물을 대는 수로가 막혀서 작물이 말라 죽는 것과 같습니다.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차단되어 뇌세포가 손상되는 것이고요. 반면에 뇌출혈은 수로가 터져서 물이 넘쳐 주변을 엉망으로 만드는 것과 비슷합니다. 뇌혈관이 터져 뇌 안에 피가 고이면서 뇌세포를 압박하는 것이죠. 둘 다 결과는 똑같습니다. 소중한 뇌세포가 죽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전체 뇌졸중 환자의 약 80%가 뇌경색이고 그중 상당수는 바로 경동맥 협착증 때문에 발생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좁아진 경동맥을 통해 흐르는 혈액은 속도가 느려지고 혈전이라는 피떡이 생기기 쉬운데 이 혈전이 뇌로 날아가 더 가는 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 혈관외과 팀의 2020년 연구 결과에 따르면 60대 이상 한국인의 약 7%, 그리고 70대 이상에서는 무려 12%가 경동맥 협착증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주변의 10명 중 1명 이상이 언제든 뇌졸중으로 쓰러질 수 있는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셈이에요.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건강하게 살고 있다고 착각하며 일상을 보내고 계시죠. 혈관 노화는 누구도 피할 수 없지만 그 속도를 늦추고 협착을 예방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자녀와 손주들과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지금 바로 여러분 목의 경동맥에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 중요한 경동맥을 방치하는 것은 소중한 생명을 스스로 위험에 빠뜨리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뇌졸중을 예방하려면 바로 이 뇌 건강의 고속도로인 경동맥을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가 핵심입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배울 내용은 여러분의 경동맥을 지키고 뇌졸중의 비극을 막아줄 소중한 지식이 될 겁니다. 네 번째로 이제 드디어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셨을 집에서 간단하게 뇌졸중 위험을 가늠해 볼 수 있는 경동맥 자가 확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돈 1원도 들지 않고 복잡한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여러분의 손가락 두 개면 충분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먼저 편안하게 의자에 앉거나 침대에 기대어 몸의 긴장을 푸세요. 목을 너무 뒤로 젖히거나 숙이지 말고 자연스러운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오른손의 검지와 중지 두 손가락을 가지런히 모읍니다. 엄지손가락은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엄지에는 자체적으로 맥박이 뛰기 때문에 경동맥 맥박과 헷갈릴 수 있거든요. 이제 왼쪽 목 옆으로 손가락을 가져다 댑니다. 정확히는 목 앞쪽의 숨구멍기도에서 약 2cm 정도 옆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가볍게 살짝만 대도 맥박이 느껴질 거예요. 톡톡하고 규칙적으로 뛰는 맥박이 느껴지시나요? 이것이 바로 뇌로 가는 핵심 혈관인 경동맥의 맥박입니다. 10초 동안 몇 번 뛰는지 세어보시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맥박의 세기를 느껴보는 겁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는 왼손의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 오른쪽 목의 경동맥 맥박을 확인해 보세요. 자, 양쪽 목의 맥박 세기를 서로 비교해 보셨나요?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상태라면 양쪽 맥박의 세기가 비슷하게 느껴져야 합니다. 물론 완벽하게 똑같지는 않겠죠. 하지만 한쪽 맥박이 다른 쪽보다 확연히 약하게 느껴진다면 이건 단순한 차이가 아닙니다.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한쪽 맥박이 다른 쪽의 절반 이하로 약하게 느껴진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오른쪽은 강하게 느껴지는데 왼쪽은 희미하게 느껴지거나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면 절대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혹시 지금 한쪽 맥박이 잘 느껴지지 않거나 너무 약하게 느껴져서 불안하신가요? 이 내용을 끝까지 확인하지 않으시면 평생 후회할지 모릅니다. 여기서 꼭 명심해야 할 몇 가지 추가적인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절대로 양쪽 목을 동시에 누르지 마세요. 뇌로 가는 혈류가 갑자기 줄어들어 어지럼증을 느끼거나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한쪽씩 번갈아가며 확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 너무 과도한 힘으로 누르지 마세요. 혈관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셋째, 아침에 일어나서 안정된 상태에서 확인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운동 직후나 식사 직후에는 맥박이 불규칙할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자가 진단법만으로 모든 것을 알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여러분 스스로 위험 신호를 감지하는 첫걸음일 뿐입니다. 사실 이보다 더 놀라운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경동맥 맥박 확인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다른 전조 증상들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뇌졸중은 정말 교활해서 이전에 말씀드린 증상들 외에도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위험 신호를 보냅니다. 여러분이 꼭 알아두셔야 할 추가적인 신호들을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갑자기 균형 감각을 잃는 증상입니다. 술에 취하지 않았는데도 똑바로 걷기 힘들고 발이 꼬이는 것처럼 비틀거리며 걷다가 벽에 부딪히거나 넘어질 뻔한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마치 몸의 중심을 잡는 스위치가 갑자기 꺼진 듯한 느낌이 드는 거죠. 75세 김철수 어르신은 새벽에 화장실 가시다가 갑자기 온몸에 힘이 빠지면서 벽을 짚지 않으면 쓰러질 것 같았다고 하셨습니다. 평생 그런 적이 없었는데 말이죠. 둘째, 갑자기 심한 구역질이나 구토가 오는 경우입니다. 특히 극심한 어지럼증과 함께 속이 메스껍고 토할 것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단순한 소화불량으로 치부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뇌졸중으로 인한 뇌압 상승이나 특정 뇌 부위 손상 때문에 나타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신호거든요. 셋째, 한쪽 얼굴이 마비되는 증상입니다. 거울을 보고 웃으려고 하는데 입꼬리가 한쪽으로만 올라간다거나 물을 마실 때 자신도 모르게 한쪽 입꼬리에서 물이 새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얼굴에 표정을 짓는 근육들이 말을 듣지 않는 거죠. 이런 신호들을 가볍게 여긴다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예측할 수 없는 암흑 속으로 빠져들 수도 있습니다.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무시하는 태도는 마치 녹슨 톱 바퀴처럼 여러분의 삶 전체를 서서히 멈추게 만들 겁니다. 69세 이순자 어르신은 평소 자주 피곤함을 느끼셨고 어느 날 갑자기 한쪽 눈이 침침해지는 것을 겪으셨다고 해요. 며칠 뒤에는 양치질 중에 칫솔을 자주 떨어뜨리셨고 나중에는 식사 중에 젓가락질이 어눌해지는 증상까지 나타났습니다. 이 어르신은 처음엔 나이 들어서 그런가 하고 넘기려다 가족들의 권유로 병원에 가셨고 초기 뇌경색을 진단받으셨습니다. 카톨릭 대학교 서울 성모병원 신경과 이지현 교수팀의 2021년 연구에 따르면 이런 전조 증상을 3개 이상 경험한 사람은 뇌졸중 위험이 일반인보다 무려 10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이 통계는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이 신호들이 여러분에게 보내는 긴급 구조 요청이라는 점을 뼈저리게 명심하세요. 여러분의 뇌는 지금 위험하다고 소리치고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만약 이런 증상들이 나타났을 때 여러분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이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최후의 골든타임인지 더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이 신호들을 알아보고 즉시 대처하는 것이 여러분의 소중한 삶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길임을 잊지 마세요. 여섯 번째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데 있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골든타임이라는 시간이에요. 뇌졸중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증상이 나타난 후 3시간 이내에 병원에 도착하여 적절한 치료를 받는다면 뇌 손상을 최소화하고 후유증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 3시간이 지나면 이미 많은 뇌세포가 영원히 죽어버려요. 마치 가뭄에 밭의 작물이 시들듯 혈액 공급이 끊긴 뇌세포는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입게 됩니다. 뇌세포는 한번 죽으면 다시 살아나지 않거든요. 이것이 뇌졸중의 무서운 점이죠. 만약 여러분이나 주변 사람이 뇌졸중 전조 증상을 경험했다면 단 1분 1초도 지체하지 말고 바로 119에 전화해서 구급차를 부르세요. 운전이 가능하다고 해서 직접 차를 몰고 병원에 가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운전 도중 증상이 악화되거나 골든타임을 허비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119에 연락하면 가장 가까운 뇌졸중 전문 병원으로 신속하게 이송될 수 있으니 여러분의 판단보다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합니다. 혹시 증상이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졌다고 절대 안심해서는 안 돼요. 이전에 말씀드린 일과성 뇌허혈 발작, 즉 미니 뇌졸중일 가능성이 높고 이는 진짜 뇌졸중이 찾아올 수 있다는 긴급 경고와 같습니다. 이 짧은 3시간을 놓치는 순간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상상조차 하기 힘든 고통 속으로 던져질 수 있습니다. 58세 최영희 어르신은 새벽에 갑자기 팔다리에 힘이 빠지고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을 겪으셨대요. 30분 만에 증상이 사라져서 단순히 피곤한 탓이겠거니 하고 넘기셨죠. 그런데 이틀 뒤 결국 뇌졸중으로 쓰러져 오른쪽 팔다리가 마비되고 말았습니다. 만약 그때 병원에 바로 가셨더라면 지금처럼 오랜 시간 재활 치료로 힘들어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여러분, 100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 다시 한번 짚어드립니다. 왜 이렇게 골든타임이 중요할까요? 이 짧은 시간 안에 뇌혈관의 혈전을 녹이거나 제거하는 치료를 받아야만 뇌세포 손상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3시간을 놓치면 그 이후의 치료는 죽은 뇌세포를 되살리는 것이 아니라 남아있는 뇌 기능을 최대한 활용하도록 돕는 재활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이 차이는 남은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만큼 엄청난 결과를 가져와요. 뇌졸중 전문 병원은 대한뇌졸중학회 홈페이지에서 찾으실 수 있어요. 뇌를 살리고 싶다면 증상이 나타나는 순간 주저 말고 가장 빠르고 현명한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이 결정이 삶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가 될 겁니다. 일곱 번째로 여러분의 삶을 건강하게 오래도록 유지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건강 리모컨 5가지 황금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습관들이야말로 뇌졸중을 막는 가장 강력한 방패이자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 첫째, 혈압 관리는 뇌졸중 예방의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높은 혈압은 마치 거센 물살이 낡은 수도관을 끊임없이 때리는 것과 같아서 혈관을 손상시키고 결국 터지게 하거나 막히게 할 위험을 높입니다. 혈압은 이상적으로 120에 80mm Hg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혈압을 재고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여 미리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금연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담배는 여러분의 혈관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독극물과 같습니다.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 뇌졸중 위험이 2배에서 4배나 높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한순간의 즐거움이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앗아갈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담배를 끊는 것이 여러분 자신과 가족을 위한 최고의 선물입니다. 셋째, 규칙적인 운동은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하루 30분씩 일주일에 5일 이상 빠르게 걷는 것만으로도 뇌졸중 위험을 30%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굳이 힘든 운동을 할 필요 없습니다. 집 근처 공원을 산책하거나 계단을 이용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몸을 움직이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혈관이 건강해집니다. 넷째, 건강한 식습관은 우리 몸의 주춧돌과 같습니다. 짠 음식은 혈압을 높이는 주범이니 최대한 줄이시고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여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특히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2000mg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싱겁게 드시는 습관이 처음엔 어렵겠지만 뇌졸중이라는 무서운 병을 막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다섯째, 정기적인 검진은 나의 몸 상태를 파악하는 지름길입니다. 50대 이후에는 1년에 한 번씩 뇌혈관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흡연, 고지혈증 등 뇌졸중 위험 요인이 있는 분들은 더욱 철저히 검진받으셔야 합니다. 병을 키우지 않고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혹시 건강관리가 귀찮다고 생각하시나요? 지금 여러분이 무심코 흘려보내는 이 순간들이 훗날 여러분의 병든 몸과 불행한 노후를 만드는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썩은 사과 하나가 상자 전체를 망가뜨리듯 건강을 등한시하는 작은 태도가 여러분의 삶 전체를 병들게 할 수 있습니다. 뇌졸중은 단순히 몸의 병이 아니라 마음의 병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이고 혈관의 염증을 유발하여 뇌졸중 위험을 가중시킵니다.
그러니 마음 건강을 돌보는 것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거나 친구들과 대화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는 혈액을 묽게 하여 혈액순환을 돕고 혈전 생성을 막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 2리터 정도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 내용을 끝까지 확인하지 않으시면 평생 후회할지 모릅니다. 이처럼 몸과 마음의 건강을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것이야말로 뇌졸중으로부터 여러분을 지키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여러분이 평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기 쉬운 하지만 뇌졸중 위험을 조용히 키우는 숨겨진 습관이나 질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수면 무호흡증과 잇몸병입니다. 여러분 중 혹시 코를 심하게 골거나 밤에 숨을 컥컥 막혔다가 다시 쉬는 듯한 소리를 듣는 분이 계신가요? 본인은 모를 수 있지만 가족들이 이야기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수면 무호흡증은 잠을 자는 동안 숨이 멈추는 현상이 반복되는 건데요. 이때 몸속 산소 농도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뇌에 산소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으면 뇌세포에 부담을 주고 혈관에도 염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 마치 엔진의 연료가 부족하면 차가 고장 나듯이 뇌의 산소가 부족하면 뇌졸중 위험이 올라가는 겁니다. 미국 수면학회 연구에 따르면 수면 무호흡증 환자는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뇌졸중 발생 위험이 무려 2배에서 3배까지 높다고 합니다. 65세 박순자 어르신은 몇 년 전부터 심하게 코를 골았지만 원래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에 깨어나 보니 팔다리에 힘이 없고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이 나타나서 병원에 가셨는데 뇌경색 진단과 함께 수면 무호흡증이 중요한 원인 중 하나라는 이야기를 들으셨다고 합니다. 지금은 수면 치료와 함께 많이 좋아지셨지만 그때는 정말 깜짝 놀라셨다고 해요. 그런데 사실 이보다 더 놀라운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잇몸 건강은 잘 챙기고 계신가요? 잇몸병, 즉 치주 질환이 단순히 치아 문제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아세요? 잇몸에 생긴 염증은 입안에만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이 염증 유발 물질들이 혈액을 타고 온몸으로 퍼져나가는데 특히 뇌혈관에까지 영향을 미쳐요. 혈관 벽에 만성적인 염증을 일으키고 혈전 생성을 촉진해서 혈관을 좁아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치 작은 불씨가 큰 산불로 번지듯이 잇몸의 작은 염증이 뇌졸중이라는 큰 불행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대한치주과학회와 대한뇌졸중학회의 공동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만성 치주염 환자의 뇌졸중 발생 위험이 일반인보다 약 1.4배 높게 나타났습니다.
70세 이명호 어르신은 젊었을 때부터 잇몸이 안 좋아서 치과 치료를 자주 받으셨다고 해요. 그런데 몇 년 전 뇌졸중으로 쓰러지셨고 나중에 의사 선생님이 잇몸병도 뇌졸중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평소 혈압이나 당뇨는 괜찮았지만 잇몸 관리는 소홀히 했다고 후회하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자꾸 이 평범해 보이는 이야기들을 반복해서 강조하는지 아시겠어요? 뇌졸중은 단순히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큰 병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지나치는 사소한 습관이나 잘 관리되지 않는 작은 질병들이 쌓여서 결국은 큰 병을 부른다는 점을 여러분의 머릿속에 각인시켜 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작은 구멍이 댐을 무너뜨리듯 이런 사소한 것들이 여러분의 뇌 건강을 서서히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세요. 이 내용을 끝까지 확인하지 않으시면 평생 후회할지 모릅니다. 그러니 잠 잘 때 콧골이나 잇몸 출혈 같은 작은 신호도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뇌졸중을 예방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 여러분의 몸은 끊임없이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것이 바로 건강한 노후를 위한 현명한 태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긴 시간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뇌졸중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을 통해 이 무서운 질병이 충분히 예방 가능하며 전조 증상을 알고 미리 대비한다면 90% 이상 막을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으셨을 거예요. 우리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무시하지 않고 귀 기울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주셨으면 합니다. 핵심만 다시 한번 간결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 갑작스러운 신체 마비나 언어 장애, 시야 이상, 극심한 어지럼증, 두통 등 뇌졸중의 전조 증상이 나타난다면 잠시 사라져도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둘째, 매일 아침 목 양쪽 경동맥 맥박을 직접 만져보고 양쪽 세기를 비교하여 한쪽이 확연히 약하다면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고혈압, 당뇨, 흡연, 고지혈증 등 위험 요소가 있는 분들은 정기적인 검진과 적극적인 관리가 필수입니다. 마지막으로 금연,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가 혈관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임을 잊지 마세요. 여기에 수면 무호흡증이나 잇몸병 같은 숨겨진 위험 요소들까지 관리한다면 뇌졸중으로부터 훨씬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오래오래 건강하게 함께하고 싶으시죠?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마음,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여전히 여러분의 손에 있습니다. 오늘 배운 지식들을 지금 당장 실천에 옮기세요. 단 1분이라도 좋습니다. 매일 아침 목 맥박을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고 이 중요한 정보를 여러분의 부모님, 배우자, 친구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전해준 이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는 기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혹시라도 의심되는 증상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119에 전화하거나 뇌졸중 전문 병원으로 달려가세요. 괜찮겠지 하는 순간이 바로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이 내용을 끝까지 확인하지 않으셨더라면 나중에 평생 후회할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시니어 건강정보센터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소통하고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